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빨리 앉아.
그거 못 던져, 만화책.
비 많이 와요?
아니, 많이 안 와.
아예 안
그 다음.
시작도 안 했어요.
비 많이 와요, 근데?
아니, 안 온다고.
아니야.
페이지예요, PG가?
페이지가 같고.
P, Q가.
미안. 아니, 이거 진짜 몰랐어.
PQ가 같고. 그럼 얘는 NP, 아, NQ, NC, 뭐, P 곱하기 N 마이너스 P, C, Q하고, 그 다음, 똑같이 분할은 똑같이 해. 알겠어? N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에 C, R 하고, 대신 2팩분의 1만큼 나눠줘야 된다고.
왜 200분의 1인 걸까요?
예를 들어서 3개, 3개, 2개씩 묶는다고 하면 이해됐어? 야, 조용해, 조용해. 3개, 3개 묶음이야, 이거는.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총 몇 개 있어?
3개요.
8개 아니야?
8개 있지. 8C3 곱하기 5C3 곱하기 2C 2.
2.
근데 이건 2C는 1이니까 그냥 그대로 가는데, 자, 여기 뽑는 게 세 가지, 세 가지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이게 순서 바뀔 때도 똑같은 케이스라고. 이해돼, 안 돼? 똑같은 게 두 개씩 있는 거라고.
나누기 2.
그러니까 2팩분의 1이라고. 이해돼요, 안 돼요? 되니? 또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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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3개, 2개. 이렇게 묶어낸대.
300분의 1 곱하기 200분의 1.
그럼 여기 몇 개야? 총? 이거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거 분할해주고 나서 어떻게? 300분의 1 곱하기 200분의 1 추가로 해줘야 된다고? 이해돼야 안 돼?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이해하고 있으면 이건 쉬울 거야. 이해돼야 안 돼요? 같은 것들이 있는 거 순열 나열하는 거랑 똑같다고 그만큼을 나눠야 된다고? 이해돼야 안 돼요? 됐어요? 빨리 체크해 놓으세요. 3개짜리 같은 거는 안 할게요. 그냥 어차피 똑같으니까. 이해돼야 안 돼?
300분의 1 하면 되죠.
네. 됐어? 이거 다 쓰면은 중복 조합도 해줄게. 중복 순열을 했으니까 중복 조합도 한번 해줘야지.
아, 지금 순열한 거예요?
아, 중복 조합, 아, 조합했잖아. 조합했으니까 중복. 그냥 너희 이거 예시가 뭐냐면 너희 전에 배웠던 거 있잖아요. 임원 뽑는 거에서 대표랑 부대표 뽑는 거면은 순열이지. 순서 생각하는 거니까. 맞죠? 얘는요, 순서 생각 안 하고 임원 2명 뽑는 거랑 똑같다고요. 이해돼야 안 돼요? 됐어? 어려운 거 하나도 없다고. 너희가 계속 했던 거야. 이해됐어요?
다 적었니?
생각 가출.
이거 왼쪽은 지워도 되지?
가출.
생각 가출했다고?
생각이 나갔다.
어, 헛소리 하지 마.
래퍼 같아요.
야, 문 닫아줄래? 아니, 너희 떠들면 밖에, 더워서 어쩔 수가 없어. 밖에,
너무 더워요.
떠들면 더운 것도 몰라.
야, 거우면 안, 너희 떠들면 선생님들 다 있는데. 눈치 보이잖아.
근데 조합 오늘 다 나가면 뭐예요 이제?
이 블랙라벨을 사용하는 거예요.
어?
조합 이거 지금 다 나가면 뭐예요? 거예요?
뭐, 오늘 숙제가 좀 많겠네요.
오늘 조합까지 다 하고 나서 1등급 만들기.
저 오늘 그러면 그 뭐냐 순열 어드밴스드 나가고 조합 어드밴스드까지 다 나가고 1등급 만들기 집합까지 나가면 어때요?
조합 다 하고 다 하고.
아, 최소한 400문제는
아, 네.
이거 너무 많은데
될까요?
아, 네, 그거 빼고
근데?
야,
그냥
야, 우리가 할 수 있어.
주말.
네, 분류 끝내기 숙제 어떠세요?
주말 있잖아.
분류 끝내기.
아, 나 순열 해야 되나?
나 순열 저거
야, 너희 오답 다 했냐, 근데? 자, 오답 꺼내.
진짜 주말 저 오답 90% 했는데
오답 꺼내봐.
아니 저는 그 개별 질문 다 하고 해야 돼요. 다 하고 써야 되는데 유리함수 무리함수.
어, 그래서 오늘 남는다고?
아, 그 화요일 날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개별 질문 하러?
예.
맞지 않아요? 근데 저희는?
오늘도 해도 돼.
오답 아직 다 못했는데.
오늘은 근데 너무 안 될 것 같아요.
왜? 비 오는데 어차피 축구도 못 하잖아.
아니 토요일. 아니 비 온다 하잖아요.
오늘 비 와요, 지금?
비 와요?
지금 비 조금씩 오던데?
뭐야, 여기도 안 썼다.
네, 비 온다고요?
어.
조금씩 오는 건 할 수 있습니다. 저 비 계속 와는데.
<laughs>
수준전 재밌습니다.
수중전 재밌다고? 어, 공부하는 것도 재밌잖아.
예, 아니 근데 공부는 비 오나 눈 오나 계속 할 수 있지만 축구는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뭔 소리야?
그러니까. 어? 아무 때나 할 수 있잖아.
아니 근데 오늘 토요일은 원래 빼주시는
대신 평일에 열심히 할 거야?
거예요. 야, 열심히 하죠 저희.
근데 얘네들 맨날 1시간만 하고 튀어요.
아, 그거 한 번 했잖아.
뭐 맨날 드립이야. 맨날이잖아.
저 오답도 그냥 다음 주
너 왜
너,
화요일까지 하면 안 돼요?
하루만 이걸로 왜 다 맨날 단정을 지어?
다음 주까지만 안 돼요.
어?
다음 주 화요일까지만 완독하고
맨날이라고 할 거야.
다음 주까지 이거
다시
두 번 중에 한 번이면
조합.
저는 80% 했거든요.
50%인데 맨날이라고 할 수 없냐?
죄송합니다.
없어.
10번 중에 5번이라고 맨날이라고 해?
야, 오답 다 못한 사람 손 들어.
안 되지.
네. 근데 이 정도면 다 한 건지 한번.
맨날은 아니 없어.
언제까지 할 거야?
사람?
화요일까지?
저는 관가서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네 선생님 원방 그거 검사하기로 했는데요?
어? 놓고 왔어?
네, 저는 관가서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맞네요. 1등급. 근데 이게 지금 유령하고 정인 선생님.
저는
저희 원방 그 1등급 만들기.
너 남아서 하고 가야겠네?
네, 오늘이요?
어.
오늘 안 돼요.
왜?
끝나고 국어원 가십니다.
5만 다 했어?
죄송합니다.
야, 이씨. 풀이 너무 날렸었어, 너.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문제가 많아가지고 살짝 중간에 화가 조금 나더라고요.
화가 난다고? 화가 난다고?
네.
너 오답노트 한번 다시 한번 제대로 써볼래?
아, 죄송합니다.
어, 문제부터 시작해서 제대로 한번 써봐야 정신 차려.
죄송합니다. I would 진짜 힘들어요.
어, 그니까 내가 줄여줬으면 성의껏 풀어야지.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죄송합니다.
어디서 헛기침이야, 선생님이 말하고 있는데.
<coughs> 죄송합니다.
어,
이거 진짜
<laughs>
야, 제대로 해와.
진짜 제대로 해야 돼.
제대로 한 거야?
아, 죄송합니다.
너 얼렁뚱땅이 많아, 지금 보니까.
예?
이것도 얼렁뚱땅인데?
아, 근데 진짜 풀이가 그거밖에 없어요.
풀이가
너무 쉬운 문제를 제가 드려가지고.
몇 줄이라도 더 있어.
네.
내가 이렇게 써줬어?
네.
이것만 써줬다고 내가?
아니, 모르겠어요. 봐야 돼요.
네, 봐야 돼요가 아니라 fx에 관한 식을 내가 한번 써줬다고요, 이 사람아.
네, 그 겹치는 부분.
뭐랑 겹치는 부분?
Y는 fx. 아, y는 fx 아니야.
fx가 x랑 만나는 부분 해줬다.
경계. 네, 그 경계요.
그 경계 써지지도 않았다, 지금.
네, 경계도 써야죠.
으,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좀 많이 못하네요.
넌 얼마나 남았어?
저 다 했어.
다 했어요?
오. 어제 엄청 오랫동안 이것만 하고.
네, 근데 목요일에 영상을 찍으면은 금요일에 올라가요? 아니면 목요일에 그냥 바로 올라가요?
와요, 글씨체 지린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만족스러워.
응. 이 정도면 돼.
근데 목요일날 영상을 찍으면은 목요일날 바로 올라가요?
아, 진짜, 다 못했어, 다 못했어, 다 못했어.
너는
금요일날 올라가요.
아!
화요일까지 해와.
네, 화요일까지, 화요일까지.
아, 네, 금요일날 네, 목요일날 영상을 저 찍잖아요.
화요일까지 와. 화요일까지.
네.
왜?
목요일날 더
웬만하면 목요일날 올라가는데 그게 10시 이후에 올라갈 거야, 아마.
그래요?
어.
내 건데 두원이 필요. 두원이 거야. 두원이 거, 두원이 거 선생님 주신 거.
주신 거예요?
어. 꽁지. 꽁지.
채워오세요. 알았죠? 이거 다 했어요?
이어 포스트 한번 아니요.
어? 야, 자꾸 밀린다, 오답이.
그절로 좀
다 했어?
그럼 안 되지. 나처럼 제때제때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나, 네. 근데
어드밴스드 Z.
제대로 하는데, 그 ABC.
어드밴스드.
세 문제 해봐. 알았죠? 뭐야, 왜 이거밖에 없어?
몇 개 나왔어?
어? 앞에 거는?
배터리가 무슨 소리지?
너 얼마나 나왔어?
어, 뭐라고?
가만.
그 앞에 것도 가져와야 돼. 알겠어? 선생님이 확인을 해야죠. 이 전까지. 유리함수 파트까지. 알겠어? 함수랑 유리함수 파트도
뒤에 공격. 뒤에.
어떻게? 써놓은 거 잘라서 붙인다고?
아, 그거 안 했잖아. 거기 안 했잖아.
그래도 돼요. 상관없어요.
정인처럼 살아, 제발.
아니, 헛소리 하지 말고.
<laughs> 저기
예?
야, 화요일날 다시 검사합니다.
형민아, 이럴려고
알겠어? 검사했을 때 그때 안 돼 있으면 개별 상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선생님 오늘 통과한 애들은 다시는 안 해도 되는 거죠?
통과했어?
이 정도는 통과지.
수영아, 시험 뭐야?
자,
제가 조금 더 글씨를 예쁘게 하려고 노력해보겠습니다.
너 앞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불통이다.
예.
오늘만 봐준다.
예. 아, 근데 진짜 글씨가 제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라.
알았어? 풀이라도 내용이라도 있으면 내가 말하고 안 한다니까?
야, 시험 지금
지금 말고?
몸 괜찮은 것 같은데?
훈열 조합도 다 보자 그냥.
여기 더 그냥.
훈열 조합 근데 이미 다 진도 나온 무리함수, 무리함수,
자,
그냥
함수, 집합, 경제 다
중복
나와서 보고 가자, 그냥 나와서.
나가. 뭐만 가냐?
잘해, 그냥 그냥.
뭐래?
뭔 소리야?
자, n개 중
진도 올라가요?
나왔어.
이거 책 없는 내용이야. 알겠어? 확통에는 들어가니까 좀 한 번쯤은 들어놓으라고. 알겠어요? N개 중 중복을 허용하여
아, 진짜 너무 덥다.
이거 했는데. 중복 순열을 했는데.
조합했으니까 중복 조합 당하겠죠.
그런데 중복
R개를 뽑는 경우의 수를 중복 조합이라고 하고 N, H, R이라고 표현해. NHR은 N 플러스 R 마이너스 1 C R로 계산해.
와우.
우와.
H요?
하모니라고 해서 약자가.
할머니.
좋아. 하모니.
조화로운.
할머니는 조화 아니에요?
할머니?
할머니.
<laughs> 할머니.
야, 드립 치지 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저 할아버지.
자, 예를 들어서 1, 2, 3 중 5개를 뽑는, 를
1, 2, 3인데 어떻게 5개를
중복 허용.
허용하여
이제 말해야 돼.
뽑는 경우의 수
에.
라고도 하고, 자, 1, 2, 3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뭐 5자리 수 중복을 허용해서 이런 식으로 생각해도 되고. 이해돼요, 안 돼요? 되니?
저런 문제 나오긴 해요?
지금 당장은 안 나오는데 어차피 세트니까 세트로 알고 있으라고. 알겠어? 너희 세트니까 같이 알고 있으라고. 이해돼요, 안 돼요? 되니? 되니, 안 되니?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네, 됐습니다.
자, 먼저 5개를 뽑는다고 했잖아.
네.
1, 1, 1만 돼도 되고, 뭐야? 순열을 너희 생각하면 봐봐. 1, 1, 2, 3, 3이 돼. 이것도 되잖아. 이렇게 뽑는 거야. 근데 순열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니? 이게 뒤집어져 있는 것도 다 포함하잖아. 맞아, 틀려? 얘도 있고 1, 1, 1, 1, 뭐 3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있잖아. 그러면 이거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다 나눠야 돼, 일일이. 그럼 굉장히 복잡하겠지. 그래, 안 그래? 복잡해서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 3개 중에지.
5개 뽑는다 해서 7C5로 계산하는데 왜 이렇게 되는지 보여줄 거야. 알겠어요? 자, 먼저 예를 들어서 5개가 있잖아. 총 5개가 있지. 5자리가 있지. 이해돼요, 안 돼요? 5개에다가 뭘 쓸 거 아니야. 이해돼요, 안 돼요? 조합이라는 건 그냥 뭐만 하면 돼? 뭐만 하면 돼? 숫자만 뽑기만 하면 되지. 그래, 안 그래?
예.
맞아요, 틀려요? 순서 생각해, 안 해?
아니요.
안 하지. 그걸 기준을 나눌 건데 2를 어떤 거 앞에 있는 거라고 생각해버리면 돼. 그래서 칸막이를 놔. 칸막이를 놓게 되면 예를 들어서 자, 두 수에 칸막이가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 되니? 칸막이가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 첫 번째 1번 칸막이가 있고 2번 칸막이가 있잖아. 맞아? 칸막이 이거 순서 생각 안 하는 거야. 그냥 맨 앞에 있는 게 1번, 뒤에 있는 게 2번인 거야. 이 앞에 있는 숫자를 1, 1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사이에 있는 거 2, 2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2 뒤에 있는 거 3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1, 2, 3 기준으로 칸막이를 몇 개 놓는 거야? 두 개 놓는 거지. 이해돼요, 안 돼요? 되니? 그럼 이건 순서 생각 안 하고 뽑기만 하는 거라고. 이해돼요, 안 돼요? 됐어? 자, 이 형태로 뽑는 가지수를 중복 조합이라고 한다고요.
1을 하나만 있어요.
1이 하나 있으면 칸막이가 여기 있겠죠.
아, 칸막이도 옮길 수 있는 거예요?
칸막이를 내가 임의로 놓은 거잖아. 봐봐. 5개의 숫자가 있어요. 되니? 여기 칸막이가 뭐 어디다 놓을까? 1, 2, 3, 4, 5, 6. 어디에 놓을까?
6.
6 하나 놨어. 또
1, 1, 1, 1, 1, 1, 1.
5, 1, 1, 1, 1, 1.
1?
네.
아, 그냥 막 해도 되는 거예요?
막 놔. 놔봐.
가운데요, 제일 가운데.
아니, 두 개까지.
아니, 두 개밖에 안 써.
아씨.
그럼 첫 번째랑 두 번째 칸막이 사이니까 얘가 의미하는 거 뭐니?
다 1이요.
다 2지.
아, 네, 그렇죠.
이해돼, 안 돼? 1번 칸막이랑 2번 칸막이 사이에 있으니까. 이해돼요, 안 돼요? 되니? 얘가 의미하는 게 다 2인 거야? 이해돼, 안 돼? 됐어? 칸막이를 아무렇게나 놓는 거야. 맞아, 틀려?
맞아요.
이해됐어?
예.
그럼 순서 생각 안 하고 뽑는데 이걸 좀 생각을 업그레이드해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자, 얘를 전부 다 칸막이 자리까지 하나의 숫자로 생각해봐. 뭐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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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몇 개야?
7개요.
이해됐어? 총 7개가 됐지. 7개 중에서 2개 뽑는 거야.
왜요?
2개를 뽑아서, 자, 두 개 뽑아봐. 뭐? 두 개.
1, 2.
1, 2? 그럼 칸막이가 이렇게 돼. 두 개, 칸막이 두 개 뽑았다고.
근데 첫 번째 그 관통하는데요, 2번 칸막이가?
뭐라고?
아니요?
아니, 칸막이가 두 개잖아.
네.
1번 칸막이, 2번 칸막이지.
네.
2번 칸막이 다음에 뭐야?
3번이요.
3만 다 있다고.
네.
그걸 의미하는 게 된다고.
아.
이해돼요, 안 돼요?
근데 왜 자리가 7개예요?
칸막이 자리까지 다 그냥 숫자처럼 놓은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칸막이 숫자로 표현하고 동그라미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거야.
동그라미는 왜 숫자가 돼?
동그라미가 애초에 숫자였는데.
아니요. 동그라미만 숫자야, 원래.
네.
알겠어? 동그라미만 숫자인데 칸막이를 놔서 전부 다 자리잖아. 이해돼, 안 돼?
네.
그 중에서 칸막이를 뽑는 거라고 그냥. 이해돼요, 안 돼? 칸막이만 두 개 뽑으면 된다고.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럼 n개 중에서는 칸막이가 몇 개겠니?
N 마이너스.
N-1개 있어. 이해돼, 안 돼?
N-1개.
그걸 구분하기 위한 칸막이니까. 이해돼요, 안 돼? 됐어? 그럼 n-r만큼 더해준 의미야, 얘가. 칸막이가. 이해돼, 안 돼? 그 중에서 실제로는 뭘 뽑았냐면 n-1개를 뽑는 거야, 원래는. n 플러스 r 마이너스 1인데 칸막이를 뽑는 거면 n-1개 뽑는 거잖아. 이해돼, 안 돼? 근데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r이라고 그냥 쓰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니, 안 되니?
됐습니다.
됐어요? 칸막이만 뽑는 거야. 칸막이까지 합쳐가지고 뭐라고 생각해? 그냥 자리라고 놓고 칸막이를 n-1개 뽑는 거라고. 이해돼, 안 돼? 됐어? 그럼 그 칸막이 사이에 있는 거는 그냥 스스로 다 배열이 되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됐니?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이걸 중복 조합이라고 하고 계산은 얘 가지고 한다고. 이해됐어, 안 됐어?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건데 공식으로 외우면 이걸로 외우는 게 편하지.
R이 하나니까요.
이해돼요, 안 돼요? 됐어? 이런 내용이 나왔을 때는 얘 가지고 푸는 거야. 이해됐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되니, 안 되니? 이걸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다.
이 케이스별로 다 나눠가지고 다 해가지고 그 다음에 나눠줘야 돼.
와, 언제 다 하냐, 저거.
끔찍하잖아. 혹시 모르니까 어려운 거 나왔을 때 써먹을 수 있게끔 알려준 거야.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 케이스별로 분류 안 하고 그냥 중복 조합으로 끝내는 케이스야. 이해됐어? 됐니, 안 됐니? 됐어요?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다 됐지? 자,
이제 끝이에요.
그러면 끝났어.
와우.
지운다. 아, 다 썼니? 써, 빨리 써.
선생님한테 보여줘, 그거.
뭐.
손으로 이상한 걸 만들고 있는데요.
손으로 뱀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해봐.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나 옛날에 진짜 많이 했는데.
까먹었는데.
이거야?
아, 진짜. 야, 초등학교 때 하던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초등학교 때 이거 진짜, 진짜 많이
어, 초등학교 때 하던 거 그만해. 그만해.
이게 안 돼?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눈알이 튀어나온.
그만하라고.
이거 은근 재밌는데 이거.
그만하라고. 다 적었어? 다시 그럼 앞에 원방 다 끝났고
아, 뭐해?
끝났죠.
집합부터 다시 나가?
아니요? 아, 저 집합을 그냥 한 명씩 물어봐서 대답을 하게 합시다.
이거 좋은 것 같습니다. 한 번씩 나와서 설명하기요.
괜찮은데요?
약간의 퀴즈쇼 같은 거.
이제 좀 약간 저희도 이제 좀 재밌는 걸
막간 퀴즈쇼.
야, 이번에 1등급 숙제 나가는 거 어디 나가야 되냐?
즐겨야
집합 명제.
25초까지만 나가면 될 것 같다 생각합니다.
그쵸?
나 안 가져왔는데?
안 갖고 왔다고?
1등급 만들기.
그럼 내일 한 번만.
아,
20?
13조까지 갑시다.
형이 쓸 거야, 아니면 그냥 형이 쓸
아니, 25초까지는 해야 돼요. 25초까지는 해야 돼요.
거야?
그래야지 딱 뭔가 집합이 딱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면서.
그 다음 명제구나.
오, 아, 애초에 집합
개멋있다.
최현우.
25페이지까지.
최현. 최현 우동이.
채연 우동.
쌤, 수업 시간에 드립을 치는데요, 저.
이거 드립이.
내가 재미없으면 뭐 한다고?
선생님, 최현 우동이 재밌었잖아요.
아, 채연 우동이 개 못해.
야, 우독이 재밌었다 손 들어봐. 일로 와. 일로 와.
아, 야, 우동이 재밌었잖아. 아니, 왜 트롤하고 그래?
나 이제 빨리.
개새끼야.
나이스, 나이스!
와,
되게 귀여워. 겁나
너는
우동생.
무서운데?
우동생.
우동, 우동.
쌤, 얘가 처음으로 재밌어요.
우동 재밌었다. 우동 재밌었다 손 들어봐.
아, 재밌었다.
재밌었대요.
우동 왜
한 명밖에 없어.
아, 재밌어요.
재밌어?
한 명밖에 없어. 한 명밖에 없어.
별로 안 좋은데?
선생님 토트넘 팬이시기 때문에 우동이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우동이보다는 약간 다이어트 좋아지는 느낌.
다이어트.
싸우자. 왜 매를 보러. 야, 조용히, 조용히.
역시 수비는 우동이지.
야, 조용히, 조용히.
라이언 로메로.
자, 소하. 기다려라. 기다려라. 금방 간다.
역시 공격은 불안하긴 한데.
야, 그만하라고. 아니, 뭐 이상한 애들만 하고 있어, 저거는. 아, 그럼 숙제는 집합까지 나갈게, 그냥.
공격을
네?
알겠어?
그런 얘기 되잖아.
집합까지 25페이지까지.
네, 25페이지, 25페이지.
1등급 만들기 25페이지까지 숙제요.
너무 많아.
알겠어?
조합까지 하려면 너무 많은데요?
야, 근데 너희 수학상 주말이잖아.
아, 선생님 진짜 주말이라고 이렇게 하시.
아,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풀어야
왜 안 돼?
되긴 하는데 우리가 힘듭니다.
진짜로 순열.
그리고 집합 명제
선생님, 순열 수업 다 해야 돼요?
현우야.
순열로 끝났잖아.
생각해서 조합하면 돼요.
조합도 다 해. 아니, 순열 이거
조합 얼마나,
아, 어드밴스드도 하고.
어드밴스드.
아, 그냥 내가 저거 빼줄게. 1등급 빼줄 테니까 1등급은 수요일까지 하자, 그냥.
네.
네.
1등급은 수요일까지 하자.
근데 전 어차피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대신, 근데 대신 그때는 집합만 나가는 거 아니야. 그냥 빼버려, 그거.
근데 전
집합, 1등급 만들기 빼버려.
아, 네.
이해됐어?
어차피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숙제가 뭐예요?
토요일 나오면
어? 숙제, 블루 다 끝내기.
그냥 1등급이랑 토요일 챙겨가지고.
블루 앞에서부터 비어있는 거 다 체크할 거야.
와.
블루 다 끝내기.
나 근데 많이 고쳤어.
쌤 오더스랑 같이 검사하죠.
네.
근데 저는 근데 저희 목요일까지 기한 주시면 안 돼요. 왜냐면 저 개별 지원 있잖아요. 화요일로 와서 개별 지원하고 목요일날까지 딱 끝내는 게 딱 좋을 것 같은데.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요, 그러면.
봐봐. 너희만 봐줄 수가 없잖아.
아니, 근데 저희가 제일 못하잖아요.
<laughs> 그 자기 입으로.
알긴 안 해. 알긴 안 해.
<laughs> 그 자기 입으로.
당분간 계속 남아, 그 대신.
네.
알겠어?
아니 그건 인정할 수밖에 없잖아. 난 인정 못해. 왜냐면 난 원망 한 번, 제시 한 번 더 걸린 사람 있어. 바로.
이거 조합도 이거 조합만 다 하고 1등급은 아닌 거죠?
난 통과했지만 우리도 통과하지 한적한 활동.
아, 1등급 아니고 조합만 다 하는 게 아니라 블루 다 끝내라고.
근데 토요일 날, 아, 그냥 다 챙겨갈게요. <laughs> 그냥 다 챙겨요.
블루 다 끝내라고.
지금
야! 장난치지 마.
예.
그냥
조용히 해.
지금 뭐예요, 선생님?
자, 지금부터 블루 어드밴스드 빨리 풀어, 그냥.
조합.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숙제 다.
블루 어드밴스드 풀어, 빨리. 개별 질문 받을게.
개별.
그리고 앞에 혹시라도 앞부분 비어있는 거 있으면 지금 질문하세요. 알겠죠?
그렇죠.